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낮술트립 이 회. 지난번에는 이문설렁탕이었는데 오늘은 약간 좀 곰, 곰탕 쪽에서 약간 좀 상징성이 있는 하동관으로, 명동 본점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곰탕 하면 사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하동관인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 분들한테 곰탕 하면은 생각나는 곳이 어디냐고 물어보시면 열 분 중에 일곱 분은 하동관을 말씀을 하실 거예요. 아마 어, 어머니 아버지들 데이트 하실 때 가장 많이 가셨던 데가 이제 명동의 영양센터, 그 다음에 명동 칼국수, 명동, 지금 이제 명동 교자, 그다음 하동관, 아마 이렇게 세 군데일 것 같은데 오늘은 그 중에 한 곳인 하동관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늘 뭐 하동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업력이 좀 돼요. 한 지금 천구백삼십구 년에 개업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업력도 되게 굉장히 오래됐고, 어 근데 그 오래된 기간 동안에 이슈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 뭐 위생 이슈도 좀 있었고, 어, 맛 이슈, 그 다음에 일단 가장 커다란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허영만 선생님의 식객이라는 만화책에 등장을 했었는데, 그 이후로 허영만 선생님이 이 가게를 언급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그 원, 만화에서는 이 가게에 대해서 어, 사실 맛은 있지만 어, 예전에는 위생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다고 좀 소문이 났었던 가게였는데, 그거를 약간 좀 허영만 선생님이 커버 쳐주시는 내용으로 약간 만화를 좀 그리셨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구독자들한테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고, 그 다음에 어, 많은 미식가 분들한테도 어, 맛이 먼저냐 위생이 먼저냐에 대한 논란을 되게 크게 키웠던 또 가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뭐 위생적인 부분은 요즘 어, 사실 이 지금 명동 같은 경우에는 한번 화재가 일어나고, 아, 이사를 한 후에 화재가 일어나고 다시 리모델링이 됐는데 상당히 깨끗하게 지금 다시 어, 리모델링이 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고, 어, 안에 오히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공개가 좀 돼 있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일단 또 와서 저희가 곰탕을 좀 주문을 해봤는데 일부러 이십오 공 제일 큰 거 하나랑 그다음에 보통 중에서 특을 하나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좀 시켜본 이유는 일단 뭐 내용물을 좀 비교를 하기 위함도 있고, 어, 어떤 것들이 좀 다른 점이 있는지 좀 비교를 하려고 좀 시켜봤는데, 일단 예, 육안으로만 보셔도 내용물에서 상당한 내용물의 비중이 <laughs> 다르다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특이한 것은 일단은 어, 암소 한우로만 곰탕을 끓여낸다고 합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곰탕이랑 설렁탕을 잘하는 곳들을 보면 암소나 거세소를 사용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 테스토스테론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고기의 누린내가 적게 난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경험해본 하동관은 육수에서 잡내가 거의 없이 진짜 맑고 오히려 소 내장에서 나오는 단향이 잘 일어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요즘 뭐 새로 나온 곰탕집들 중에서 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어 그래도 어 역사적으로 긴 세월이 있고 노하우를 갖고 있는 하동관의 곰탕을 우리 묘진이 형이랑 또 마시 먹어보고, 또 사심저격인데 여기가 이제 저 직장 <laughs> 생활할 때 이게 여기가 이제 강남이랑 여의도에 좀 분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항상 거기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할 때 아, 여기서 소주 한 잔 마시고 싶었는데 낮술 한 잔 먹고 싶었는데 그걸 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제 사심을 채우기 위해서 오늘 두 번째 장소로 하동관을 선택했습니다. 안에 이제 들어있는 내용물은 같은데 보니까는 여기에 양지가 더 많이 들어요. 양지 살코기가 좀 더 많이, 많이 들어있네.
음.
내용물이 달라요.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양이 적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일단 한우를 사용한다는 점에 얘기하고 진짜 조금 편이죠.
어, 그건 진짜 적은데, 그지?
이것도 이제 양지, 내포, 내포가 이제 내장을 삶아서 손질했다는 걸 이제 내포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내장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냄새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취급하는데 되게 고도의 노하우가 필요한데 진짜 잡내가 없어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일단 국물부터 한번 생짜로. 진짜 맑아.
음.
<laughs> 맛있죠? 진짜 맑아, 진짜 맑아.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아까 이거 사신방송이잖아. <laughs> 낮술 먹으려고 합법적으로.
그치. 뭐, 치...
<laughs> 짠.
그래, 아, 내가 이건 뭐야, 찍어 먹으라고?
음, 네. 아, 맛있어. 일단은 이런 내장 같은 경우를 장에다가 찍어서 음. 내장 드셔보시면 잡내가 하나도 안 나죠.
음.
음.
그냥 식감만 좋은 고기네.
음, 식감이 좀. 그 다음에 양지를 한번 드셔보세요. 어우, 훌륭하다.
음, 술안주 딱 좋죠.
음. 어우, 좋네.
아, 음, 이거 본격 사신 방송이야.
아, 이게 내장이 맛있네.
어, 네, 맛있어요. 김치도 진짜 맛있는데 원래 여기 이제 자주 오시는 분들은 이 깍두기 국물을 달라 그래서 주전자에 부어주세요.
아, 맞아, 맞아.
깍두기 국물 달라고 하면 그걸로 간을 맞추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계란을 풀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응. 아,
그러니까 그만큼 재료 소진이 진짜 빠른 집인데 원래는 예전에는 네 시 전에 끝났어요. 근데 요즘은 그나마 이제 좀 영업 방식이 조금 바뀌시면서 더 길게 좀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거고, 예전에는 막 한 시에 오면 막 재료 소진으로 막 문 닫고 그랬었어요.
음. 어.
왜냐면 여기가 아침 여섯 시인가? 일곱 시부터 영업을 해요. 오전 일곱 시부터 영업을 하고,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여기서 아침 드시면서 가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제 드시고 이제 출근하기 때문에, 아, 오랜만에 먹으면 너무 맛있다.
아예 아침을 먹고 들어가는구나. 음.
이게 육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너무 고급스러워. 근데 확실히 압력에서 나오는 노하우는 무시는 못한다. 저번에 이남장에도 골향이 은은하게 쫙 퍼지잖아요.
맞아.
원래 여기가 오래된 단골이 많은 만큼 은어가 되게 많은 <laughs> 가게인데 여러 용어들이 있어요. 예전에는 소주를 이렇게 안 팔았었어요.
아, 냉수 뭐.
냉수, 어, 예, 그런 은어들이 있는데 괜히 처음 오신 분들 괜히 여기서 자주 온 척 하려고 그런 용어를 쓰면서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안 하잖아.
아, 이거 지금 그냥 소주 시키고 싶으면 소주 시키시면 되고, 계란 풀어달라 그러면 계란 풀어달라 그러면 되고, 어, 그러니까 그냥 오셔서 괜히 센 척 안 하셔도 된다.
아, 민망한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오시면은 요즘 카운터에서 주문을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웃으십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예, <laughs> 어, 써먹지 말고 그냥 오셔가지고 현대 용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아, 온라인에 찾아봐서 그거 써먹지 말고 그냥. 어, 어.
<laughs> 현대 용어를 사용하시면 되니까 절대적으로 괜히 어, 뭐 블로그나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찾아보시고 나서 <laughs> 은어 괜히 사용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오셔서 편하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건 조금 아쉽다. 완, 완벽한 토렴 방식은 아니고 그냥 밥을 그냥 말아주는 방식이라 밥 아래 이게 육수가 잘 안 새는 게 있어요.
음. 아, 시간 때문에 그러나?
그쵸? 그리고 우리가 셀프 토렴 해야지 뭐. 이왕 말아서 줄 거면 차라리 토렴을 해서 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어, 어,
그리고 원래 예전에 온도 이슈가 조금 있었는데, 아, 처음 나왔을 때는 뜨거웠어요.
아.
음.
그 원래 근데 이런 국밥이나 이런 게 너무 뜨거우면 또 안 좋은 거 아니야?
원래 안 좋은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 어머니들만 해도 그렇잖아요. 야, 식기 전에 먹어라. 약간 좀 이런 게 정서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뜨겁게 주는 것도 그 매니아들은 안 좋아하더라고.
많이 안 좋아하죠.
어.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만 약간 좀 그런 느낌이지, 그 그러니까 외식 산업 선진국 가면 파인 다이닝이나 이런 데 가면 온도를 다 맞춰서 주잖아요. 다 식혀서 주고 온전히 그 재료의 향과 염도, 간기를 느낄 수 있게 온도를 다 맞춰서 나오는 게 원래 그게 파인 다이닝인데 원래 그게 맞는 건데, 음, 그래서 사실은 일본의 라멘도 그렇고 그렇지만은 되게 사람들이 짜다 그러는데 <laughs> 사실 염도로 따지면 우리나라 김치나 이런 거, 된장, 고추장 이런 것들이 염도가 훨씬 더 높기는 해요.
그게 맞지, 원래. 어. 술도 적정 온도가 있는 것처럼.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뜨겁게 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염도를 잘 못 느끼는.
간도 세고.
예, 간도 센. 근데 몰라. 우리가 간을 얼마나 세게 먹고 있는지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맞아, 맞아. 다 뜨거운 걸 좋아해서.
음. 근데 그거는 뭐 우리나라 정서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메리카노도 겁나 뜨겁게 먹잖아.
음. <laughs> 오늘 와서 느낀 거는 사실 뭐 극악은 아니다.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뭐 엄청 서비스가 불친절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나도. 응.
팩트, 이건 팩트는 전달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응.
아니었고 오히려 카운터에 계시는 분이 아마 따님이실 겁니다. 따님인지 며느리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시고 진두지휘를 제일 잘 하고 계시네요.
카운터는 그렇겠지? 어. 어. 어.
그 다음에 지금 간간히 외국분들이 이 시국인데도 외국분들이 들어오고 계시거든요. 외국분들이 근데 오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개인적인 소망은 삼해 소주를 갖고 와서 한번 마셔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 그 증류주를 이 안주에 그 희석식 소주를 먹기는 아깝다.
음, 그래, 있어, 어, 있어. 아, 너무 아깝지. 너무 고급인데.
응.
얘한테는 이 국물 깍두기 간 맞추기 또 이렇게 해서 드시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게 깍두기 국물도 넣어서 먹어보고 안 넣어서도 먹어보고 파를 넣어서도 먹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거죠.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식에 되게 좋은, 나는 좋은 점은 self cus, customizing이 된다는 거.
음,
훌륭해, 훌륭해. 형 드셔보세요.
음. 여기 가격대는 어떤 것 같아?
가격대는 사실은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다른 데보다 싸진 않잖아, 그지? 뭐.
국밥 먹는데 형이랑 저랑 먹는데 지금 벌써 한 사만 오천 원 나왔잖아요. 소주까지 해서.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은. 근데 여긴 괜찮아. 여기 직장인분들은 다 대기업이기 때문에 괜찮아.
아, 그치.
부담 없어, 부담 없어.
아, 내 기준에서 생각했어.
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소주는 뭐 화요나 이런 건 없죠.
화요요?
네.
저희는 저기 진로하고
진로 빨간 뚜껑, 그 다음에 이 집에 <laughs>
이 집에
아, 음, 돌아왔다.
돌아왔다. <laughs> 어, 저, 저, 저. 어. 여기는 사실 끝장을 본 가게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와도 아, 안 팔 거예요 아마. 와, 삼해 소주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우리가 네 병 깠지.
그럼 테이블 단가가 한 두 배, 세 배 되는 거야.
어, 이십만 원 나와.
<laughs> 어.
콜키지를 내는 한이 있더라도 하동관 이 탄으로 한번 해가지고.
어, 그래.
아, 콜키지 사만 원이도 얼마나 내겠다 우리가. 이게 뭐냐면 형이랑도 우리 가야 되는데 그 어머니 대성집이 제기동에 리모델링이 되면서 엄청 깔끔해졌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 깨끗한 분위기.
어.
근데 나는 근데 굳이야. 나는 깨끗해지면 오히려 좋거든. 나는 노포의 단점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 허름한 분위기가 고스란히 가는 것도 좋지만, 근데 그 고스란한 게 거의 없거든. 대부분 더럽거든. 근데 좀 나는 좀
아, 뭐 손때 묻은 그런 걸 좋아하는 건 이해하는데 청결과는 또 다르잖아.
아, 완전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완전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그, 아, 가끔 이제 을지로 이제 그 충무로 인쇄골목 이런 데 다니면 옛날 정취가 묻어있는 건 너무 좋은데, 들어가서 보면은 위생이 너무 엉망인 곳이 많아.
어, 맞아. 위생하고는 달라.
음.
어.
아, 중요해요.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타협을 하시면서 깨끗하게 관리하시고, 지금 출입구 쪽 보시면 에어커튼도 쳐져 있어요.
아, 에어커튼.
네, 에어커튼이 쳐져 있어요. 에어커튼을 쳐서 날파리까지 다 차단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치. 벌레 차단하고
벌레는 나오겠지만 어쩔 수 없이 들어오겠지만, 정말 근데 저런, 나는 저런 모습 되게 좋은데, 진짜 멋있는데, 잘못된 식문화야.
최소화.
노포를 가는 건 좋은데 만약 그 가게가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것들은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런 데 가면은 반찬 재사용에 대해서도 되게 관대해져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다른 만약에 예를 들어 젊은 사장들이 하는 데 가갖고 반찬 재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말도 안 된다고 하는데, 어, 근데 노포를 가가지고 반찬 재사용한다 그러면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너무 내로남불 아니야? 내로남불이 아니야. 선택적, 그지? 어.
그 잘못된 거지. 잘못된 거지. 사신방송. 아, 한잔 하시죠, 형님.
역시 낮엔 맛있어. 밤에도 맛있는데
아니, 난 낮술이 최고인 거야.
아, 나, 먹고 나서도 뭔가 어, 아직 저녁이 남았어.
술 중에 술은 낮술. 음. 어려워, 어려워. 어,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음, 리필해 주셨어.
음.
근데 이게 계속 테이블을 보시네.
음.
좋네.
지배인님이시잖아요.
아, 아니 눈이 진짜 알피엠이 높으시네요. 계속 굴러가시네.
음. 아니, 대단한데 진짜 다들 보고 계시고, 아마 여기도 단골 위주 손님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눈에 익으신 손님들이 계실 거고 취향이 있으실 건데, 아, 그거를 웬만하면 다 맞춰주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꼭 깍두기 국물 필요하신 분들은 주전자로 국물도 따라주시고. 어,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 진짜 대박이야.
아니, 질리지 않고 좋다.
형님 한 잔 드시죠. 아우가 따르겠습니다.
오늘 늦어서 그런 거 아니지?
네. <laughs> 제가 이십 분 지각했어요. <laughs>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I woke up right side of the bed, I got good views on my brain. Sun shining on my face, birds singing out my name. Got